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과학철학을 연구하고 교육하고 있는 천현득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신설된 과학학과에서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고 서울대 에이아이연구원의 인공지능 이엘에스아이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공지능을 포함해서 과학기술과 관련된 철학적이고 윤리적인 쟁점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알파고 이후에 인공지능에 대한 많은 담론들이 있었지만 최근 챗지피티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이 공개되면서 인공지능이 사람들의 일상 속을 파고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사회 전 영역에 디지털 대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혜택도 분명히 보이지만 잠재적 위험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올해 생명의 미래 연구소는 거대 인공지능 실험에 대한 잠정 중단을 요청하는 공개 서한을 발표했는데, 강력한 인공지능 시스템은 그 위험을 관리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만 개발되어야 된다는 취지였습니다. 따라서 기술 발전이 가져올 사회적 변화와 그에 따른 윤리적 문제를 진단하고 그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저희 연구진은 인간과 기술을 분리하거나 대립적으로 보는 관점을 넘어서 인공지능과 인간 가치의 공존을 위한 인공지능 윤리를 모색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생성형 인공지능에 초점을 맞추었다는 점에서 기존의 연구들과 차별점이 있습니다. 본 연구는 생성형 인공지능의 기술적인 본성과 이와 관련된 일반적인 윤리적 쟁점을 먼저 개괄한 후에 사회의 각 영역별로 생성 인공지능이 제기하는 윤리적 쟁점들을 정리하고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윤리적이고 책임성 있는 인공지능의 개발과 활용을 위해서는 신뢰성, 안정성, 투명성, 해명 가능성, 편향성, 그리고 차별성의 방지, 자율성, 지속 가능성 등을 담보하는 기술적인 노력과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함을 확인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생성 인공지능 기술이 연구, 교육, 예술 창작, 노동 등에 미친 영향과 그 현실적 잠재적 위험을 인문학적 관점에서 분석하고 윤리적 인공지능의 개발과 활용을 위한 정책적 대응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첫 번째 연구 분야입니다. 점점 더 많은 연구들이 인공지능을 활용하면서 연구 활동의 성격이 변모되고 있습니다. 단백질 접힘 구조를 예측하거나 일기예보의 정확성을 제고하는 등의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대형 언어 모형은 논문을 요약하거나 실험 설계 제안, 데이터 분석, 원고 작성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형 언어 모형을 논문의 저자로 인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지만 현재로서는 저자 자격에 대한 과거의 기준을 적용함으로써 저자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주류 견해입니다. 그 외에도 거짓 정보나 오도적인 해석, 편향 등을 포함하는 결과물을 산출함으로써 연구의 신뢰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는 점이 지적이 되었고요. 불투명성으로 인한 책임 소재의 문제가 모호해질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점도 지적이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투명성과 책임성을 확보하는 조치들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둘째, 생성 인공지능은 교육 분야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의 무비판적인 수용으로 인한 창의성의 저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교육 매체들의 자본화와 고비용의 문제도 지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편으로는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을 반영하는 인공지능 literacy 교육을 지원하면서도 동시에 교육 양극화를 피하기 위한 정책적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 전통적인 예술과 다른 인공지능 예술도 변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재능과 숙련을 강조하는 전통적인 창작과 달리 prompting과 같은 언어 지식의 역할이 인공지능을 활용한 예술에서는 중요할 것입니다. 생성 인공지능의 학습 데이터의 저작권 문제와 창의성 문제, 그리고 인간과 기계의 기여도 배분 문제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와 무한 경쟁하게 된 예술가에 대한 사회적 지원에 대한 고민도 필요할 것입니다. 넷째, 생성 인공지능은 일자리와 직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인공지능이 직무를 대체하면 생계를 유지하고 물질적 풍요를 누리고 삶의 의미를 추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중숙련 노동의 공동화 우려나 구조적 대량 실업의 가능성을 전망하면서 본 연구는 디지털 경제와 사회적 경제의 이원화를 제안하는 니콜라스 아가의 입장을 검토해보고 사회적 노동과 돌봄 노동의 가치를 재정립하고 효율성 제일주의에 저항하는 사회적 지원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보편적 기본소득을 바탕으로 하는 새로운 일규범과 사회적 에토스의 형성 가능성을 검토하였습니다. 끝으로 생성 인공지능 기술은 단지 추상적인 수학적 구조가 아니라 사회 물질적 조건에서 태어나고 성장하며 전 지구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에도 주목하였습니다. 인공지능 개발과 운영에 필요한 거대 자본, 데이터 노동, 막대한 에너지 소비와 탄소 배출 등을 지적하였습니다. 인공지능의 눈부신 성장 이면에는 그것을 가능케 한 물질적 조건이 있었다는 이런 인식 하에서 책임성 있는 인공지능 개발과 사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본 연구는 생성형 인공지능 윤리를 일반적인 시각에 살펴보고 또 세부 영역별로 인공지능이 제기하는 여러 윤리적 문제를 검토하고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각 영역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점검하고 이에 대응하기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각 영역에 대한 더 구체적인 분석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예컨대 일자리와 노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분석은 훨씬 더 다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또 교육 현장에서 생성 인공지능을 생산적이고 또 윤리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분석과 대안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후속 연구에서는 사회과학적인 분석이나 법이나 정책 같은 관점이 반영된 연구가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한편 인공지능이 글쓰기나 연구활동, 예술 창작 등의 성격을 어떻게 변형시킬지에 대한, 그리고 학문 후속 세대와 미래 예술가를 어떻게 길러내고 지원할 것인지에 대한 장기적인 안목에서의 연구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본 연구를 통해 도출한 정책 제언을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연구는 투명성, 책임성, 혁신에 대한 지원과 더불어 매끄러운 전환을 지원하는 것, 참여적이고 민주적인 거버넌스를 제안하였습니다. 투명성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생성 인공지능 도구를 연구, 창작 등에 활용하여 논문, 창작물 등을 산출하는 경우 도구 사용 여부와 방식을 밝히도록 해야 합니다. 이와 더불어 워터마킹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용 여부에 대한 공개뿐 아니라 생성 인공지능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투입된 노동 조건과 예상되는 환경 영향에 대한 평가와 그 정보 공개가 필요합니다. 둘째는 책임성입니다. 생성 인공지능 도구를 연구, 창작, 업무 등에 활용하는 경우에 사용자는 오류 가능성과 편향 가능성을 인식하고 결과물에 대한 최종적 책임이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하여 인간의 신상, 신용, 능력 등을 평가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인간 평가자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셋째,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인공지능 literacy 교육을 개발할 필요가 있고, 여기에는 윤리적 쟁점에 대한 고려가 포함될 필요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개발자를 위한 윤리 교육 프로그램인 Embedded Ethics 같은 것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생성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생산성 증진을 장려하되 모든 영역에서 무분별하게 자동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제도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사회적 관계 맺기, 돌봄 노동, 예술 창작 등에 대한 지원이 특히 필요합니다. 또한 대규모 기술 실업에 대한 예방책으로서 보편적 기본소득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도 요청됩니다. 끝으로 다양한 이해 당사자들을 포함하는 참여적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고 인공지능의 잠재적 위험과 사회적, 환경적 영향평가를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기구의 설립을 고려해야 된다고 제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